로마서 12장 1절 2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구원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하나님 말씀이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에 주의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으로 드려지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시어서 어느 장소에든 예배를 드리든 하나님 같은 은혜의 성령의 역사를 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즘 많이 우울합니다. 제가 제일 우울해요. <laughs> 여러 가지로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지 못하니까 마음적으로 참 그렇습니다. 많은 분들도 얘기해 보면서 참 우울한 생각이 듭니다. 원래 코로나가 지금 사람들을 우울하게 하기도 하지만 특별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좀 더 힘든 고난의 시기를 겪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는 영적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는 하나님이 예배하라고 창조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예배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예배 한두 주 안 드린다고 죽냐? 네, 죽을 수 있습니다. 우리 육신은 안 죽겠지만 우리의 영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10장 28절에 보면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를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해라. 잘못하면 코로나를 두려워하다가 우리를 지옥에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무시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의 잘못을 저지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모르는 게 있어요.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몸을 죽이는 코로나만이 아니라 육신과 영혼을 영원히 지옥에 떨어뜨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우리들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은 이 땅의 삶이 전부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해야 합니다.
우리 장로교 신앙 고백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는 바를 신앙 고백의 문답식으로 적어 놓은 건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이, 여러분 세례 받으실 때 옛날에는 다 이걸 고백시켰어요. 요즘엔 조금 저희 교회도 바꿔서 합니다만은 그때 이런 질문하지 않았습니까? 인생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기억나세요? 그거 외워야 세례 줬어요, 옛날에. 요즘은 아닙니다만은. 뭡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이게 정답이거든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 제1조 1항을 꼭 외워야만 세례를 줬던 시절이 있습니다. 은혜 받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가 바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시게 하는 삶이라는 거예요. 우리 한번 오래간만에 고백해 보십시다. 제가 여러분에게 인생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라고 질문하면 여러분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비슷하게만 해봐요. <laughs> 비슷하게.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 그냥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겁니다. 그냥 짧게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인생의 제일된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이고, 예, 대단하십니다. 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것. 우리 오늘 1절 말씀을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게 뭔가? 1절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 영화롭게 하는 게 뭡니까? 예배. 영적 예배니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그를 기쁘게 하는 우리의 삶의 제1된 목적, 다시 말해서 우리가 사는 이유가 그것이라면 그 제1된 목적을 한 단어로 얘기한다면 예배자의 삶이에요. 예배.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두 번 안 드려서 죽느냐고요? 네, 우리는 예배 한두 주 안 드리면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듭니다. 말대로 우리는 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각오한 일사각오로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 태어났고 예배하는 삶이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우리 살아가는 이유, 목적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 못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면 우리의 삶의 이유가 없어지는 거예요. 삶의 목적이 흔들려지는 겁니다. 살 이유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건 영적인 사람들이라고 그렇습니다. 코로나19라서 우리가 우울하기도 하지만 영적인 사람들이 더 우울한 것은 우리가 마음껏 찬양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기 때문에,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임재를 느낄 때 그때 우리의 영이 살아남을 느낍니다. 우리의 소망이 살아나게 느끼고요. 우리 삶의 의미가 솟아오르고요. 그런데 코로나19를 오랫동안 그렇게 못하니까 우리의 삶이 무의미해지고 자꾸 우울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우리는 대한민국에 살고 있습니다. 코로나19가 퍼지기 전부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 생각나십니까? 우리는 두 나라를 섬기는 백성이라고 그랬어요. 한 나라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우리는 의무를 다해야 합니다. 책임을 다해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이 땅에 오셨고 우리 안에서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우리가 그의 백성이 되었고 그분이 우리의 왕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 재림으로 이루어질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어지면 그 후에는 심판이 있고 그 후에는 이 땅의 나라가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 것이라고 성경을 통해 배웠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 나라를 세우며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 두 개의 나라의 국적을 가진 우리의 나라 중에 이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육신이 발붙이고 살아가는 이 대한민국에 전염병이 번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의 법을 따라야 합니다. 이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이 나라의 국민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의 법을 따르고 이 나라의 백성을 국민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절대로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라는 것, 예배하는 하나님의 국민이라는 사실을 절대 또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배하는 자입니다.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을 경배하는 사람입니다. 찬양하는 백성입니다. 우리는 왕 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야 될 사람들입니다. 우리 곁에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받아야 될, 우리는 그렇게 해야만 살아갈 수밖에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예배하는 민족이라는 말이에요. 그런 우리에게 위기가 왔지요. 육신의 나라를 따르자니 우리의 영이 점점 연약해집니다. 예배를 드려야 할 사람들이 예배가 줄어들고, 기도해야 할 사람들이 기도가 줄어들고, 그러다 보니 우리의 영이 자꾸 쇠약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누가 좋아합니까? 사탄이 좋아해요. 아직 이 땅은 악한 영이 자리를 잡아서 우리 믿는 자들을 영적인 삶에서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탄이 존재하는 나라입니다. 사탄은 지금 예수님의 표현대로 밀 까부르듯 우리를 까부르고 있어요. 체에 넣어서요. 혹은 여러분들 이걸로 치는 거죠. 알곡은 남고 쭉정이는 밖으로 밖으로 나가고 있어요. 체에 넣고 흔들고 있습니다. 굵은 것은 남고 가는 것은 체에 다 빠져버리게 되고 있어요. 사단이 지금 믿는 자들을 체에 넣어서 흔들고 거르고 있어요. 위기입니다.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또 이렇게 한 주를 맞이했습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기에 이 땅의 나라의 법에 순종합니다. 당연히 그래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상 예배를 드립니다. 소수의 예배 인원이 모인다 할지라도 2m 간격을 띄워놓고 있습니다. 온통 소독을 하고 손소독제를 바르고 마스크를 쓰고 시키는 대로 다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나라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지만 잊어서는 안 될 것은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이고 이 나라의 법을 지키기 위해서 살아가기 이전에 우리는 사는 이유와 목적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라는 사실이죠. 세상의 전염병을 막는 것도 중요합니다. 세상의 법을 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은 세상이 우리의 예배를 막고 기도를 막는다고 무방비 상태로 이제 스스로 변명하면서 영적으로 쉬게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 아니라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의 의미를 잊어버리지 않고 예배해야 되는 그런 사람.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사람에게는 삶의 활력이 없어지게 되니까 한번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열심히 일하는 가장은요, 가정을 책임져야 될 사명을 가지고 일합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내 가정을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삶의 활력소가 있는 거예요. 지갑에다 가족 사진을 넣고 아무리 힘든 일을 해도 사진을 쳐다보면서 그러면서 힘을 얻는 것은 내가 오늘 이 고생을 하는 이유는 사랑하는 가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세상 말로 일할 맛이 나는 거죠. 이처럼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돈을 벌고 세상에서 고생하는 이유가 우리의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지만 또 하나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세상에 나가서 일하는 겁니다. 예배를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예배할 수 없다면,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면 당연히 삶의 의욕이 떨어지게 되죠.
세상 사람들은 예배 드리지 마라 그럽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심한 말을 합니다. 교회가 왜 자꾸 예배 드리느냐? 헌금 거두려고 그런다. 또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헌금 걷어서 목사가 다 가져가려고 그런다. 매스컴도 한자리 하죠. 어느 신문사에서는요, 영상 예배를 드리면서 헌금 계좌를 적어놓으니까 교회가 눈이 어두워서 이 어려운 시대에 헌금 걷는다고 비판을 합니다. 이 사람들은요, 몰라도 한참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왜 그렇습니까? 그 사람들이 맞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목사가 다 가져간다? 그건 뭐 아예 교회를 시스템을 몰라서 하는 말이죠. 목사님도 다 사례비 받고 세상 말로 월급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지 무슨 헌금을 저는 만져본 적도 없고 본 적도 없어요. 다 회계장부에서 보고만 받지요. 여러분이 많이 낸다고 많이 가고 적게 낸다고 안 가져가는 거 아니에요. 수당 같은 건 없습니다. 그러면 교회가 헌금 거두려고 예배한다? 이 말은 어떨까요? 맞습니다. 우리는요, 헌금 내려고 일하는 사람들입니다. 가정에서 가장이 열심히 가정의 식구들을 돌보려고 돌보는 것처럼 우리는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통해 하나님 나라와 영광에 의해서 그래서 우리가 돈을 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들이 돈을 버는 이유가 하나님 나라와 영광을 위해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돈 버는 사람들이에요. 우리는 정말로 십일조 내려고 돈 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정말로 헌금 내려고 돈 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선교하려고 돈 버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 키우려고 돈 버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우리 이웃에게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고 돈 버는 사람들입니다. 내가 열심히 일해서 내 가족을 부양하는 것이 당연한 것처럼 우리가 열심히 돈 벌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기 위한 것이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목적이고 보람이고 즐거움이고 행복이에요. 우리는 그러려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종교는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믿음은, 우리의 신앙은 취미가 아니에요. 다른 종교는 한두 달 예배 안 하고 몇 달을 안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다가 불안하면 언제든지 찾아가서 마음의 쉼을 얻고 언제든지 찾아가서 위로받고 그리고 세상에 돌아오면 됩니다. 그게 종교예요. 그렇기 때문에 두 달, 세 달 예배 안 드린다고 아무 문제가 안 생깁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우리는 취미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마음의 평안 얻으려고 예배 드리는 사람이 아니에요. 로마서 14장 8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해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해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로다. 사나 죽으나 우리는 주의 것이다. 내가 사는 이유도 주를, 죽는 이유도 주를 위해.
세상 사람들이 취미로 종교를 가질지 모르겠어요. 우리는 이게 삶의 이유예요. 이건 내가 살아가는 이유의 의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이 겁나서 죽을까봐 예배를 안 드리고 교회를 문을 닫기를 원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배 안 드리면 살 수 없는 사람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 대한민국에 살고 있으니까 우리는 대한민국 법을 따라야 합니다. 그래서 집에서 인터넷 예배를 드립니다. 이런 시국에 모여서 예배할 수 없다면 예배하지 못하는 우리의 삶이 점점 핍절해지니까 그래도 우리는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어떻게든지 이런 시중의 시국에도 우리는 예배해야 돼요. 그 본문이 대답이 본문에 나옵니다. 다시 한번 1절 읽어봅니다. 시작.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제물되는 예배, 산제사의 예배, 영적인 예배. 예배는 분명 장소는 아닙니다. 물론 평범한 날이라면 우리는 예배당에 함께 모여야 합니다. 이곳에 모여 있어야 됩니다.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임 가운데 하나님이 임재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지금 같은 상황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장소가 교회가 아니라 할지라도 이 시간 하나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예배를 받으신다는 확신의 믿음을 가지고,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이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금 임재하고 계시다는 그 확신을 가지고 내가 드리는 예배가 정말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영적 예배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온전한 마음으로 예배에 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디에 앉아 계십니까? 거실에 앉아 계실 수도 있겠죠. 여러분의 방에 앉아 계실 수도 있겠습니다. 식탁에 앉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휴대폰으로 말씀을 듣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텔레비전에 연결하고 계셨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컴퓨터 앞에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침대에 누워있는 사람 빨리 일어나서 똑바로 앉아가지고 <laughs> 예배를 드립니다. 네, 여러분이 어느 장소에든 영적 예배는 바르게 드려야 되는 거예요. 위치가 아니라, 시간이 아니라, 어떤 공간이 아니라 지금 내가 드리는 예배의 영적 자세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시간에 따라 단순히 찬양하고 말씀을 듣고 헌금을 드리고 그런 것들이 어떤 형식적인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이 예배가 바로 하나님 편에서는 하나님과 여러분을 하나로 이끌어주는 끈이 되는 것이고, 또한 저와 여러분 입장에서는 한없는 한량없는 은혜를 감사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확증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된다는 겁니다.
어느 자리에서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마음을 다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영적인 예배를 드리십시오. 순서에 따라 온전하게 드리십시오. 우리가 영적 예배를 드려야 될 이유를요, 세상 의학에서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신위생을 연구한 데이비 핑크라는 박사는요, 안정을 위한 사박자 균형이라는 내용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인간 정신과 정신적 안정과 평화를 갖기 위해서는 네 가지가 균형 있게 발전해야 된다. 균형을 이루어야 된다라고 합니다. 첫째는 워크, 일입니다. 두 번째는 플레이, 놀이입니다. 세 번째는 러브, 사랑입니다. 네 번째는 worship, 예배입니다. 그 첫자를 따라서 WPLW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걸 발표한 사람이 목사가 아니고 의학자입니다. 의학자가 인생이 행복해지려면, 균형이 있으려면 이 네 개가 잘 들어가야 된다. 하나님을 섬기고 생각하고 나를 신께 맡긴다는 사실이 정신적 안정과 균형을 잡는데 불가결한 사실이라는 것을 지금 핑크 박사가 얘기를 하죠. 자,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람이 의욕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일이 있어야 돼요. 일이 있어야 행복을 느끼고 평안을 느낍니다. 일 속에서 직업적 활동을 통해 내 존재가 느껴집니다. 그래서 은퇴하신 분들이요, 우울증이 오거나 갑자기 확 늙어지는 것은 내가 더 이상 쓸데없는 존재가, 쓸모없는 존재가 됐다라는 생각에서부터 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인가 일을 해야 돼요. 그러면 돈 버는 일을 했다면 은퇴한 후에는 이제는 봉사하고 남을 돕는 일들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무언가 일을 하셔요. 그래야 삶에 활력이 생겨요. 두 번째는요, 너무 일만 하면 삶의 의욕을 잃어버립니다. 열심히 일한 당신 또 열심히 놀아야 돼요. 플레이, 놀아야 합니다. 논다는 것은 쉰다는 말이죠. 잘 쉴 때 삶의 존재를 느낍니다. 일 열심히 하고 잘 노는 그것이 삶을 안정되게 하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거지요. 그런데 그 두 개만 가지고는 또 안 됩니다. 열심히 일하고 혼자 노면 재미가 없어요. 인생은 혼자 사는 게 아니거든요. 세 번째는 사랑할 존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가 사랑이에요. 남녀가 사랑해서 결혼합니다. 혼자 열심히 벌고 혼자 돈 벌어서 혼자 놀면 외롭습니다. 그래서 꼭 같이 놀 사람이 필요하죠. 그래서 사랑하게 됩니다.
사랑해서 아이를 낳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 일을 합니다. 사랑하는 아이와 함께 가족이 함께 또 놉니다. 함께 쉽니다. 그것이 아름답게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요, 네 번째 단계는 일하고 쉬고 사랑할 사람만 있어서는 안 돼요. 인간은 불완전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래 하나님이 인간을 불완전하게 만드셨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예배해야 돼요. 하나님과 함께 해야 평안이 옵니다. 물론 이 사람은 세상 사람이기 때문에 기독교적 예배만을 얘기하진 않았겠죠. 이 박사가 뭐 기독교적, 뭐 외국인 교수니까 기독교적인 것을 쓸 수도 있었겠지만, 그래서 사람들은 종교를 찾습니다. 어떤 종교든. 그런데 이제 이 문제는 잘못된 신을 찾다가 지금 저 신천지처럼 한순간에 가정이 다 무너지고 뭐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신이 없어도 행복하다. 무교다. 근데 무교는 없습니다. 대부분 다 자기가 무교라고 하는 사람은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들이죠. 빌립보서 강의에서 그런 얘기를 했었죠. 빌립보서 3장 19절 20절에 보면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기억나십니까? 자신의 배를 신으로 여기는 사람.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 거기서 구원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자신이 무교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를 믿지 않는 게 아니에요. 자기 자신을 믿는 사람입니다. 그러다가 힘들면 어떻게 돼요? 무당을 찾아가기도 하고 세상에 술을 의지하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믿다가 그렇게 한순간에 무너지는 사람은 참 우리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는 목적이 그거기 때문에 그래요. 신학자가 아닌 의학 박사가 과학적으로 시험 연구를 통한 논문 속에서도 인간의 평화의 요소로 예배를 꼽고 있다면, 우리가 인간의 생체 속에 바로 예배를 통한 회복이 들어있다라는 그 사실이죠. 바른 예배를 통해 하나님과 인간관계가 회복되고 평안하다는 것을 말씀만 가르쳐주는 게 아니라 과학도 우리에게, 의학도 우리에게 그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적으로 이걸 한번 풀어봅시다. 우리가 행복하고 평안하려면 먼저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 가족, 하나님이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사랑하는 가족, 사랑하는 하나님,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하나님 안에서 성도들이 화평하고 쉼을 얻고 성도들이 즐거워하고 가족이 행복하고 쉼을 얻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우리가 함께 모여 이렇게 예배할 때 사랑하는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해서 일한 사람들이 하나님 안에서 예배할 때 참 평안과 기쁨의 회복이 일어나는 것이. 이것이 성경 말씀뿐 아니라 세상에서 학문도 그렇게 우리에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과 같은 상황이 더욱 그렇죠.
지금 자택근무를 하고 사회적 거리를 두기로 저녁 시간이 많아졌습니다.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우리 자녀들이 아기 때 말고는 가장 오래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아들이 저 강원도로다가 학교를 떠났는데 언 3개월째 꿈쩍도 못하고 집에만 있어요. 우리 딸도 대학생 돼서 바쁠 텐데 지금 언 3개월 동안 꼼짝 없이 어디 나가면 코로나 걸린다고 협박을 해서 PC방도 못 가고 친구도 못 만나고 그냥 집에만 <laughs> 주야장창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저녁마다 예배를 드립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제가 깜짝깜짝 놀래요. 아, 우리 애들이 이렇게 많이 컸구나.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할 수 있구나. 위기를 기회로 여기십시오. 가족들과의 화해를 화합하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서로 대화하는 시간. 그것이 어쩌면 우리에게 위기의 시간이지만 하나님 안에서 기회가 되는 시간이기도 해요. 가족들이 함께 말씀을 같이 오늘의 큐티를 읽어보시고요. 느낀 점을 서로 얘기하고요. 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아이들이 못하면 그냥 엄마가 일방적으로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그게 추억이 될 거예요. 평생의 기억이 될 겁니다. 다들 바쁜데 어쩔 수 없이 저녁 시간에 같이 있어야 된다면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시라고. 두세 사람이 함께 모인 곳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하셨으니 가정 예배를 다시 한번 드려보십시오. 욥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욥의 예배를 얘기합니다. 자식을 위해, 자신을 위해 끊임없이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은 욥을 당대 위대한 사람이다, 의로운 사람이다 설명합니다. 야곱은 간사한 사람입니다. 형을 속이고 아버지를 속인 아주 사기꾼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그가 하나님께 엄청난 축복을 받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됐습니까? 그는 어느 곳에서든지 예배했고요. 위기 앞에서 항상 기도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광야에서도 돌을 쌓아놓고 기도했고요. 솔로몬은 성경 역사적 위대한 인물이 아닙니다. 솔로몬 때문에 이스라엘 두 동강이 났습니다. 이방신이 이스라엘에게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솔로몬 하면 가장 지혜로운 왕이라고 떠올리는 것은 그는 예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이 일천부 제물을 주님께 드리고 예배하고 그렇게 지혜로운 왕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어느 편에 가든지 어디에서든지 항상 예배했어요. 우리 수요 예배 때도 말했지만 그는 자기 자신을, 자기 부인을요 두 번이나 팔아먹은 아주 파렴치범입니다.
진짜 파렴치범이에요. 지금 아마 우리나라 법이 있다면 10년은 받아야 될 사람. 아마 감옥에서 자기 부인을 어떻게 왕한테 상납을 합니까? 그리고 엄청난 돈을 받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걸 떠올리는 사람은 거의 없죠. 아브라함 하면 믿음의 사람, 축복의 대명사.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자기 아들을 제물로 바칠 정도의 믿음을 가진 예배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성경 모두를 읽어보십시오. 완벽하기 때문에 축복받은 사람은 없어요. 다 부족한 사람이에요. 다윗도 그렇죠. 그러나 그들은 모두 예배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예배를 통해 축복받았고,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놀라운 복의 사람들이 되었다. 좋은 예배자가 되십시다. 장소가 아니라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한 주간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 시간 나는 대로 예배를 드리시고, 예배가 나를 살리는 힘입니다. 예배는 내가 사는 이유입니다. 좋은 예배자가 되십시오. 물론 삶의 예배도 중요합니다만은 우리의 이런 공적 예배, 여러분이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들여 최고의 예배자가 되기를, 그러므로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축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